좋아졌다요. 지난번에 언젠가 막 되게 안 좋아 보이더니.
어. 거기 요리집에 가서 만났을 때?
음, 그땐가.
음.
그때, 예, 그랬던 것 같아.
그때 다리 아파가지고 한, 한 달 동안 막 아우 신경 쓰이고 이거 불편하고 그냥.
그래서, 아, 그랬지. 응. 음, 음,
그럼.
음. 음. 뭐?
찍으니까 조용하구만.
어?
<laughs> 말하지 마 그러면.
하지 마.
말하지 마 그러면 그냥 자든가. 불 끄면 내 끌게.
아, 불 꺼, 불 꺼.
자, 열두 시야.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말해야지.
아, 불 꺼. 아유, 형부, 불 꺼, 불 꺼. 아. 미영이네도 이, 이걸로 사드렸어?
음. 어, 비슷해.
아, 미영이네 말이다.
응?
미영이네도.
그러니까 이거 이거겠지.
할머니.
이십구만 원.
그래, 거의 비슷해.
뭐지?
똥 싸고 요 자고 요 형네 부부
할머니네 저기 사던 사놓고 왔어?
둘, 둘, 둘 이렇게
자고. 어.
음,
아니 그날 그 보내는 날 이거
자 그러면?
아니면 자, 자기하고 처자고 애 딸들이
샀다고 사서 주었다니까.
아,
둘 데리고 가운데
응.
저 방에 안, 저 방에 안 가?
가.
이십구만 원.
미,
가운데 방?
에이,
미영이랑 은경이랑
이건 십사만 원 줬다는데
어?
어, 작게.
영은이랑 우미랑
왜 그렇게 비싸?
왜 또 나랑 미영이랑 영은이랑 우미랑이야?
이 우리 사는 거 오메까지 있어?
아, 그 네 명 잡을 수 있잖아.
어?
자동
네 명이
네 명 자도 돼.
아니 이렇게
네 명, 예, 되면 딱 맞게.
네 명 자면 돼.
이렇게 올리는 것도 있고.
아, 이것도 그래.
아니 미영이네 식구.
근데
아니 엄마 무슨 십사만 원이야 이게.
이십사만 원이라겠나?
뭐가?
그래.
이거.
침대?
응.
이십사만 원.
동만이가 아니야, 삼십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렇다.
삼십, 삼십만 원.
동만이가 그때 거의 삼십만 원 줬다 그랬어.
아니요. 지혜네는 삼십만 원 줬고 이, 이 동만이는 이십사만 원 줬다겠어. 참. 십사만 원이 아니라.
근데 뭐가 달라? 좀? 가- 더 달라.
똑같아, 똑같아.
아니요, 삼십.
어,
똑같아?
아니
어, 똑같은 거야.
아니, 전기 들어온 게 있고 안 들어온 게 있는데, 그 광고에 있어, 광고에 라꾸라꾸라 광고 보니까
저기 미영 미영이네 거.
응.
전기 찜질인가 들어온 거는 좀 비싸고 안 들어온 건 좀 싸고 그렇더라고.
어.
이것도 침대 이렇게 접혀?
이거 전기 안 들어와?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접혀.
저 비는 건 똑같은데 안에 전기 찜, 찜,
해? 근데 왜 가격 뭔 차이지 그러면? 우리 전기 응, 응,
아니야. 그리고 이런 기지나 뭐 여러 가지 좀 약간 이, 레, 이 천도 차이
응, 응.
아니 저기요.
있고.
이게 누이 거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았어.
우리 거가?
응.
그지? 그런 거 같네.
아니 뭐 이런 천 같은 것도 뭐가 약간씩 다른 거에
아니, 저,
응, 그려.
따라서 금액이 틀렸어.
전기 따뜻한 찜질 안 돼?
나도 이십구만 원짜리로 샀어. 더 싼 것도 있었어. 근데 내가 별로 보니까 별로라서 이 그냥 이십구만 원짜리 하라고 그랬어.
그려. 응, 응.
천이 천이 천이야 뭐 다르고 할 거 없는데 이게 좀 약간 제 대운의 거보다 얇 얇은 것 같아.
어, 그거 그거 없- 이거 없으면 생활도 못 한다고 그러기는 하더만.
얇은 것 같더라. 됐던 보니까.
그래요. 수술한 사람은 이거 기본이야.
응.
무릎 꿇었다 앉았다 일어났다 꼬부렸다 폈다 못 하잖아.
그래 그래도 아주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해.
이거 그 사줬는데.
내가 오늘 형 형님들한테 얘기했어.
응,
안 그러면 자기 남편들한테 가서 얘기하겠지.
왜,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는데?
뭐, 뭔 일?
무슨 얘기를 했는데? 궁, 궁금하네.
아니 내가 한 달 동안
응,
응?
그렇게
응.
응,
그렇게
전화 한 통 하고.
<clears throat> 응.
했는데도 그렇게 막
응.
아무 말나 전화 않고.
아무 말도 않고 그냥 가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응, 응,
음.
내가 들어오면서 아주 인정이라고 없는 놈.
응, 응.
<laughs> 그래서 우리 형님들한테 다 얘기해버렸어.
뭘?
응?
뭘 얘기?
응?
뭘 얘기?
아이, 이 사람은 음등 양보라고 좋은 일은 그냥 하고 없는 거 하고 그런 거는 내 생각하면 안 되지. 다 알아, 다, 다 알고 계셔.
아니야, 좀 알아야 돼. 아유, 진짜.
알고 계셔도 왜 표현을 해주면 더 보람이 있고 꼭 그렇지.
에이.
근데 이제
표현을 해준 게 아니라 아니 그거
근데 그런 걸 잘 옛날 어른들은 그런 걸 잘 못하지.
아니 어른이기 때문에
응.
당연한 거.
아니 어른이기 때문에 다
아니 당연한 걸로 생각한 거였는지도
당연하게 생각.
어른이라서
모르지.
음, 음, 음.
하실 수 있는 거지. 당연히.
쫓겨 입고 있어.
응?
휴대하고 쫓겨.
이거?
응.
그거 따뜻하겠다.
이거 입고 잘라고 잘하고.
이게 털이. 아니
<laughs>
그래요.
앉았을 동안은 아주 되게 따뜻해요. 그거 쫙 미역 미엄
이거는 어디서 샀어?
엄마 귀마개 새벽 기도 갈 때 귀마개 하라고 대화빠가 회사에서 그거 갖고 왔더라 요거 요렇게
음, 그랬어?
응, 그거
가져왔어?
어,
따뜻하대.
어디 있어?
그게.
엄마.
갖고 왔어 형부가?
저 저 회색 가방 회색 가방 거실에 있나
어디 있지?
아니 이렇게 목도리로 이렇게 머리서부터 이렇게 두르고 다니면 그게 최고 좋아.
본데. 응. 그렇지. 감 감금 감으면 응. 귀마개.
입까지 이렇게 막아서.
그래요.
요새 그래서 하고 다닌다고 형부가 준 거?
올라 저게 저 위에 올라가 있다?
뭐가?
왜 왜 텔레비전이 낮아서 불편해서 그러나?
낫지 여기서 볼라니까.
음,
아, 아, 음,
그러니까 동찬이가 이걸 갖다 올려놓고 올려놔 주더라고.
그래.
음, 뭔지요.
뭔지 좀.
여기서 그냥 다 좋아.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이 형님이도 형 형님도 그랬대.
응, 응,
아이고 얼굴 보니까 동서도 힘들어 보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 다음에 어머니 아프시면 그냥 양로원 가 보내라 <laughs> 보내시라고.
응, 응.
<laughs> 이거 서로 무달 일이라.
큰형님 들으면 또 나, 난리 난다, 이 사람. 큰형님 그 소리 들으면.
아니 자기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했다고.
아주버님?
따고 형은 또 그걸 되게, 되게 싫어하고.
아, 형, 형님은?
뭘 싫어해 싫어하긴 이제
양로원 보내는 거 싫어하더라고.
음,
아이
말짱한데 보내려고 하니까 뭐 어디 불편하시다든가 많이 뭐
음.
아니 다음에 그러니까
치매라든가 이러면
응,
아프면
그런데 말짱하시는데.
아, 그거 말한데 조금 불편하다고 양로원 보내시면 어떡해, 이 사람은. 그, 불, 불편하다고.
<laughs>
아들, 아들 댕기 사랑해가지고.
아니 요, 요 요즘에는 저기 한 사람들 요 요양 보호 혼자 두기 뭐 하고 요양 보호 한
응, 응. 그래. 응, 응, 응.
그래도 가기 싫어한대야 늙은이들은
그런 거는.
그렇지.
다 억지로 떼매다든지가 막 가기 싫다게도.
왜 자식들 멀쩡하게 있는데, 한, 그래, 자식들 멀쩡하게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아니, 그거, 그거를, 거기에 대한 인식이 아직 좀 덜 돼서 그래.
아 그럼 잘해야지. 아유. 아니 그 옛날 노인분들은 더 안 안 되긴 하지.
음. 덜 돼서 그래. 옛날부터 양로원 하면 고아 뭐지? 첫 없는 어, 자식들 없는 사람들이 가는 곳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
버려진 것처럼 막
근데 요즘에는 오히려 거기 가면 오히려 더 어, 저기 어, 친구들도 많고
혼자 있지 않고 외롭지 않고 좋.
야, 이거는 내 한복이고 저건 미영이 한복이고.
그래요.
<laughs>
그러네, 진짜.
아니 며느리들이 다 싫다는데 그럼 아들이 뭐 어떻게 할 거야?
언니 거는 뭐였지?
아들들이 다 다 시어머니하고 싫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어쩔 수 어쩔 수 없는
쟤는 어떤
그래.
환장하는 거지.
색이었었지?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나?
응.
아유.
나 초록색이었던 것 같은데.
힘들어 근데 모시는 게 진짜 힘든 거다고.
아 힘들어요. 알죠.
아들도 아들도 힘드는데
아는데 또 말짱한데 또 양로 모셔드리기도 그것도 쉬운 게
아는데도 어머니는 좀 특별해.
아들도 힘드는데 며느리가 어떻게 해?
아니에요.
아는데도.
빨간 거. 언니는 무슨 색이었지?
나 초록색이었던 것 같아.
남색 치마였잖아냐?
나?
아니요, 언니가
아니야.
내가 이거.
이거고 연 그래 맞아 초록색이었어.
나 초록색이었어. 응.
치마가?
응.
음.
근데 그건 어디 갔지?
그것도 만들었을 텐데.
안에서 한 어디가 없어. 어떻게 됐나?
아유 진짜 촌스러웠다.
음.
세상에 이게.
아이고, 그 시가 시대가 몇 년 전인데, 그때.
좋구만은.
그땐 이것도 좋다고 했지.
이게 팔십 년도, 팔십일 년도인가 그래.
아 좋아 보이구만은 뭐 뭐 어때?
고이 때, 우리 나
그게 뭐 어때?
팔, 팔십삼 년도다.
고이 때냐?
작은 처제.
응.
나 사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나 고등학교 이
내가 고일,
중학교에 너
학년.
고이.
아, 나 중학생 때야?
응?
그래요.
내가, 그지?
나 고일, 언니 고이.
내가 고이.
아, 중학교 때구나.
그래갖고 중학교 중학교 선생들이
그 체육 선생. <laughs>
이원우?
와갖고 중학교 선생들까지 전부 초대했는데
아니, 뚱뚱하니 있어. 동동주 달라고.
박종환? 아니, 그건 고등학교고.
나가면서 이러더라. <laughs> 중학교 선생들이 전부 왔었는데 나가면서 마당 대문께 나 쫓아나가는데 이러는겨.
응? 그래요. 그 저기 누구지?
아이고
김원
김연용.
어머님이 미인이시라 이렇게 따님들이 다 이쁘다고.
김연용, 정리다모 다 왔었어.
얼굴이 조그마니 미인 얼굴이야 나더라. <laughs>
아이고, 그때 이거 입고서
씻고 자.
아 제가 제가 가운데 자야 돼요?
우리 다락에 올라가가지고 즐거운 나의 집 노래
응?
기침 때문에 다른 사람 잠 못 자.
연습해갖고.
응.
누구?
에?
아 밤새 기침해서 잠 다른 사람 잠 못 잔다.
제부요?
감기 들은 거야?
안 나요? 아
가운데 방에서 잔다고?
어, 어.
밤에 죽겠어요.
누가 누가 기침해?
밤에.
자기 가운데 방에서 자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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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가.
그래, 니네가.
여기 애들하고
그럼 영훈이랑 이렇게 데리고, 데리고 자야
작은 처제도 가면 돼.
응,
되겠다.
그래.
자야지.
그러면 되지 뭐. 어.
그러면 미영이도 가서 같이 자.
응.
같이 자야지.
기침은 찬바람 났어야 나오지. 나도
아니야.
아유 이게 이번 감기가
응.
나 걸리는 그대로 걸렸어 지금.
그래요?
아, 그래?
예.
야, 그러면 우리 옮기는 거 아니냐?
나도 감기 감기 때문에 고생했잖아.
이게
웃방이 애들 참
어?
같이 자면
웃방이 이부자리 다
한 달,
응.
그냥 깔려있나
대엄마
응.
걷어치지 않고.
한 달, 한 달 가, 한 달.
응.
옮겨지면 그거는 그냥 운명이야.
기침이야.
할 수 없어.
운명이.
근데 어, 운명이야.
이 주, 이 주도 이 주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 지겹 지겹게 안 나서
그러게 얼굴이 좀 헬스케졌어요.
한 달 걸린,
노래,
나
한 달
노랗게.
죽겠어.
간다니까, 한 달.
응.
그래도 양호한 거지.
밤 밤에 기침.
나는 목, 목이 하나도 안 나왔, 목소리가 안 나왔는데, 아예.
아니요, 그래도 그래도
그랬어?
그렇지.
저기 미영이보다 덜 얼굴 덜 틀렸다고 하는데 난
그럼.
음, 아니, 저기.
사위가
그렇지.
얼굴 틀린 게 아니라.
아니요, 조금 이렇게 빠졌어.
안 깎아서
얘가 얼굴 틀
약간 빠졌어.
안 깎았어요. 안 깎았어.
아, 거칠해졌어.
나 고생해서 그래. <laughs> 십이월 달 아프고 막 계속 십이월, 일월부터 십이월, 일월 고생 너무 많이 했어, 나.
응.
참말로.
누구 때문에?
<laughs>
<laughs> 누구 누구 때문에?
아.
<laughs>
시어머니 모시느라고 시어머니 모시느라.
저 우리 남편 때문에. 우리 다 남편 탓이야.
아, 아니 몸이 힘든 게 아니라 왜 이게 이게, 이게 가치관, 이 사고방식 이런 게 달라서 말 한마디 이런 게 그런 게 좀 힘들지.
그냥 아니 한 그러고도 이렇게
힘들지. 어, 어.
음, 음, 음.
그냥 한 공간 안에 이렇게 있는 자체가 막 이렇게
아파트가 또 그래.
싫은겨.
어, 바깥으로 어디 바깥 공기 쓸 수도 없고.
한 공간 안에 있는 있는 자체가 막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응, 그렇지.
막 이게 전에 살 때는 왜 그냥 같이 살면 이제 그러려니 되잖아 이게.
아파트가 그렇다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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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내가 한 이 일주 일주일 넘어가 이 주째 되니까 어머니 어머니에 대한 의식이 이렇게 편안해지더라고.
응, 응. 아,
그리고는 일주일째는 온통 신경이 다 어머니한테 가 있는 거야.
응. 그렇지, 그렇지.
막 이게 다.
응, 맞아. 사이클이 완전히 다 바뀌어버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신경 안 쓰려고 그래도 이게 이게 가져 있어.
그치, 그치. 어, 응, 그렇지.
신경이 다. 어, 내가 하, 그냥 뭐 뭐라고 해- 불편을 줘서 그런 것도 아니고 어머니도 그냥 어머니 방에 있고 나도 내 방에 있어도 나를 뭐 곧 막 신경 쓰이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도 내 온통 신경이 다
응. 혼자 편안하게 있는 것, 어, 편안하게 있는데도, 어, 나만 있던 공간에 이제, 어, 이방인이 침입한 거지. 어, 그래, 그렇게 말하면, 그지?
어, 그냥 손님이야. 손님, 손, 외, 외부 손님이 와서 내가 막 편안치가 않은 거야, 막.
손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막 몸살이 나더라고.
음, 그래. 늘 같이 살았었으면 괜찮은데,
그러니 이게 그러니 이제 우리도 늙으면 며느리네 어디 함부로 가겠어.
음,
갈 생각을 말아야지.
<laughs> 우리 우리 저기 형님이 그러는 거야.
생각을 말아야지.
근데 오지 말랜다더라 요즘에는.
아, 싫어한대.
아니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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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며느리 아, 저기 막 시어머니 자리가 며느리들한테 오히려 오지 말라고 오지 말 귀찮대.
서로 귀찮지.
왔다 가면 어 왔다
응.
그지?
가면 막 뒤치다꺼리 막 해야 되고 막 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히려 더 일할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더 신경 쓰이지.
어 그래서 오지 말라고 그러고. 음.
아니 이제 슈퍼에서 뭐 먹을 거 막
근데도 잠깐 왔다가
응,
이렇게 싼 이렇게 원 플러스 원 하고 막 이런 거 막 슈퍼에서 일하니까 그 응, 마트에서 일하니까 이제 그런 거 막 갖다 주고 싶대.
응, 응, 응. 누가 형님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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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유 이거 이거 싼데 이렇게 해서 좀 갖다 줘야 되겠다 막 그리고 아들 좋아하는 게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거 있으면 막 막 산대.
응, 응,
그러고서 이제 막 갖다 주려고 막 그러다가 한 번 더 생각이 되진대. 아유 이거 좀 괜히 가지고 가지고 좋아하지도 않을 텐데 괜히 부담스러워할까 봐.
응, 응,
그랬더니 누구한테 물어봤대. 그 마트에서 같은 며느리 또래
응, 응, 응,
응, 응,
나이 그랬더니 그냥 가보고 싶어도 그냥 참으라고 안
응.
응, 응.
좋아한다고 <laughs> 그냥 한 달에 한 번만 그냥 <laughs> 가라고 그러더래.
응.
그러더니 지난번에도 그러게 응 며느리 응 수시로 뭐 먹을 거 있으면 이렇게 며느리네 집 가서 주고 이렇게
어디 며느리 집에 가고 싶은데 시어머니, 시어머니한테 응. 아들도 주고 싶고 며느리도 주고 싶고. 응.
어 그래.
아들이 생각 아들 주고 싶겠지 솔직히 말하면 그지?
아니 우리 형님은 그래도 며느리 되게 이뻐해.
응. 아 벌써 며느리 봤어?
그래요.
그때 언제 결혼했잖아.
음, 며느리를 되게 그냥 이쁘대.
음. 음.
그냥 그냥 이쁘대.
어머, 어머. 음.
근데 애가 또 이, 이쁘게 굴어.
이쁘게 해. 이쁜 짓을 해. 응.
그냥 뭐 순수해.
음.
착 착해.
다행이네.
그러니까 여기 시집 왔거지. <laughs> 아무것도 없는 집에
다행이네. 음.
착해.
음.
지금 연대 이번에 대학원 다니거든.
누가?
그래? 또 그 상황에서 연대 대학원을 다녀.
대학
누가?
며느리가?
조카 며느리.
며느리가 조카
며느리가?
예.
며느리가.
어.
어, 그래?
근데 얘는 지금 대학도 안 나온 애야. 조카는.
어머, 어머, 뭐 웬일이야. <laughs> 미국 가서 만나가지고
미국 가서 만난.
응.
여자애가 더 좋아했나 보네?
둘이 둘이 더 둘이 막 그렇게 좋아 좋아해.
어머머. 그래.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다 상황 다 이게 알고도 그러니까 얘가 사회 이게 이런 거를 다 물 저기 물정을 모르는 거야.
희한하네. 어머머머. 그러네. 어머. 어, 어,
이제 사회 맛을 아직. 그러니까 얘 얘가 공부만 이런 쪽으로만 안 다녔지.
어. 직장을 안 다녀?
공부만 공부만 공부하다가 눈 맞아가지고 그냥 결혼해 해고서 안 그랬으면 얘 안 만났으면 거기 미국에서 계속 대학원 저 박사까지 다 할 애인데 지금 다 포기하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결혼해서 지금
여지까지? 어, 응. 지금 또 대학원 다니는겨? 응. 음. <gasps> 아유. 어머머머.
서울대도 되고 연대도 되고 했는데 그냥 연대 대학원으로 정했다고 그러더라고.
어, 응, 응,
똑똑하네, 그러니까. 똑똑하네.
공부밖에 모른대.
음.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이제 어,
운암동이에요.
무남동네야 또?
어.
그러면 친척 그쪽 여자 집에서 되게 반대했겠다, 야. 사위 난다고.
그래도 지가 좋다니까, 지가 좋다니까.
할 수 없는 거지, 뭐. 어, 할 수 없는 거지.
응, 알 수, 할 수가 없는.
어.
근데
그 아들 뭐 하는데?
아들은 뭐예요, 그러면?
안 자고 있었네?
거기서
두 저기 저기 신발 도매.
음, 음.
신발
거기서 이제 학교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해서 가게
도매에서 예.
다니면서 공부하려고 원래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
된 거야? 그 아들은? 아들. 음. 음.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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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상의 여자였는데 걔가 크리스찬이고 얘가 걔도 똑똑했어. 얘가 여, 처복이 있는 여자복이 있는 거야. 걔가 항공사에서 공, 근무하는데 얘가 공부할 수 있게끔 여건을 다 만들어준 거야. 다 수선해가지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공부해라 너.
어, 여자가. 그래서 미국 보내줬어? 미국 보내준 거야?
어. 그래가지고 공부해라고 다 이렇게 다 수석 다 이렇게 해주고 있잖아.
응, 음, 음, 음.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 일단은 걔는 보내놓고 얘는 직장 다니니까 그 그러면서
<gasps> 고무신 거꾸로 신은겨 가서?
그럼
자기를 너무 이렇게 얘는 여자애는 너무 이제 사회성이 밝고 똑똑하고 하니까 남자가 이제 남자를 이끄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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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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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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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전적으로 이끄는 거지. 막 이렇게 주도해서 이렇게 해라, 너 이렇게 해라, 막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이러니까 어 그게 있잖아.
연상이고 또.
너무 싫, 싫었던 거야.
싫은 거야.
자기 자기가 어
그렇지. 남자들은 되게 자존심 상해, 그런 거. 그럼 자존심 상하지. 여자는 걔를 좋다고, 어, 걔를 위해 준다고 한 건데, 남자들은, 남자는 근성이 그게 있어.
어. 그러니까 얘는 나이가 어리잖아. 세, 네 살 어리잖아.
여자애. 응.
그냥 오빠 오빠 하니까 얼마 아무것도 몰라. <laughs> 오빠 하니까 얼마나 좀
그렇지. 근데 뭐 인물이 좀 잘생겼어?
인물
좀 좋다며.
음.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허위대가
등발, 어,
어.
등발이 좋아. 등발이.
등발도 좋고 좋다며.
등발이 키가 팔십, 팔십 뭐야.
<gasps>
팔십, 팔십 몰라? 팔십이, 삼인가 정도.
음.
그리고 등, 등, 등발이 있고 이 인물은 그렇게 뭐
음. 음. 음.
등발이 좋으니까
저희 저 인물보다 조금
근데 뭔가 여자, 그 여자가 그렇게 홀딱 반할 정도로 뭔가 있을 거 아니야, 매력이.
그 엠씨몽을 조금 다 이렇게 좀 성형 수술 해놓으면
음.
못생겼네, 그러면.
엠씨몽이다.
못생겼네, 그러면.
못생 잘생겼다 아니 못생겼다 평범한데 배, 배포
못생겼네. 엠씨몽이면.
남자다 남자 남자스러운 거.
배포는 있어 배포는.
배포가 있어.
그러니까 남자다운 그런 성격이 있지.
어, 그러니까.
아니 그냥 이, 이런 이미지도 그냥 남자답지. 아우 제 얼굴이 참 잘생겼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성격. 아이, 그러니까 성격이나 뭐 이런 거 여자들이 확 끌, 끌리는 뭐가 있었을 거 아니야.
아주버님, 아주버님도 괜찮지 않았어? 인물이?
맞아.
성격이 지금도 아주 그냥 지 마누라 설거지하면 안쓰러워가지고 지가 다 설거지 같이 해주고 둘이 전 다 둘이가 전 부쳐왔더라니까.
응, 응. 어머, 어머. 어,
음,
그렇게 안쓰럽대 지 마누라 일하는 게.
어, 어머, 어,
그래가지고 되게 아주 잘한디야.
그러게.
음,
아유,
그 서씨 집안 남자들이야 뭐 오죽 오죽한가.
그래, 그래.
<laughs>
아이고, 제부는 안 그러냐?
음,
그랬더니 아니 우리 형님도 그래.
아유, 음.
근데도 이쁘대. 아들이 왜
근데 아버님이 그러셨어요? 그렇게 집안일, 가사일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셨어요?
아니요, 아버지 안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다들 그래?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정 없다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아들들이 다 그런 게 몸에 배냐고, 가정적인 몸에 배고, 여자들 우애하고 막 그래.
음. 가정적이냐고.
가정적인 사람은 이 사람밖에 이 사람이 제일 그런 것 같은데.
그래? 음,
그지?
셋째 형도 그렇지, 저런. 셋째 형도 잘해. 집 형수 거의 소리 한 번 안 내잖아, 형수도.
음,
형이나.
음.
되게 사이좋게 지내는데 돈이 없어서 그러지.
<laughs> 이거 안 가지.
음,
그냥은 다혈질이고.
아, 잇몸이 내가 여기에 잇몸이 아프네. 여기에
빵꾸 남겨, 그러면. 우미가 잇몸병 잘 생겨.
음.
예, 거의 뭐 난 하얗게 그거.
빵꾸 났지? 오라메디, 오라메디
그거 그거
구내, 구내염,
발라야 돼.
그거 한참 가는데 그거.
구내염. 아우 엄청 아파 저거.
잇몸이 많이 많이 아프네.
예.
우미가 맨날 그러잖아. 뻥 하면 뻥꾸나 그렇게.
그 피로 오면 그런데 피로나 그러나.
여기 여기 여기가 아, 많이
비타민 씨
예,
아파.
계속 먹어 형부.
예,
여기가 막 그냥 되게
예, 거기 거기.
우미 약 갖고 왔어. 우미는 아주 연고 갖고 다녀.
아유.
운전하라고 힘들었구만.
아니야, 그때부터인 거 아니야. 그 전부터 그랬어.
아,
잘하네, 뭐 딱 이렇게 들이미니까 뭐 이야기 잘해.
그러더니 이- 이번에도 우리 집에 올 때 그 조카 며느리 조카 애가 영훈이 준다고 했잖아. 생각지도 않게 책을 힐러리
음.
음, 음,
힐러리 자서전 그 책을 사가지고 온 거야.
사왔어?
음.
어 이거 아가씨 아가씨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왔다고.
영어로 된 거? 영어로 된 거?
영훈이한테
아가씨야?
뒤 앞에는 하, 저기 해, 저기 했고 뒤에는 연설을 한 거 학교 이화여대 가서
아가씨라고 그래? 그렇지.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음.
아.
뭐라지 그거 보고 뭐라 그러지?
교환, 뭐,
아니 왜 멘, 멘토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통과.
음,
멘트 말고.
아니 닮고 싶은 사람을 모델 모델링 모델 뭐라고 하- 뭐라 그러지?
음, 음, 음.
롤 모델 롤 모델로 그러니까 힐러리 그러니까 여, 여자들 여자들의 롤 모델인 힐러리 이렇게 해가지고 책이 나온 거야.
롤 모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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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걔 그냥 일생을 이렇게 쫙 이렇게 하면서 여자들이 뭔가 도전하고 어 그런 걸 이렇게 정 뭐 무슨 일에서든지 그 걔의 그 정신적 그런 거를
음, 음, 음,
동서, 내가 이걸
배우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걔를
음,
찍어보니까 작은 처제가 말을 제일 많이 하네.
음,
말을 잘하고 말을, 말을 많이 하네.
음, 음.
<laughs> 나중에 보라고. <laughs> 얼마나 속에 말이야. 속에 할 말이 많았길래 저렇게 많이 말을 할까.
음,
좀 들어줘 많이.
어, 음, 어.
저? 저 계속 들어줘요. 아, 듣는 것도 쉬운 게 아니야.
아, 나는 요새 임마 아빠한테 제발 내 말 좀 들으라고 <laughs> 그 연설을 하고 있어.